출근길의 시작은 늘 반복되는 일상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출근길은 어떤 무게로 시작되시나요? 마을에서 일하는 우리. 잠깐! 혹시 지루할 거라고 생각해? 마을 사람들이 함께 상품을 기획하고 만들며 제품을 판매하는 즐거움은 어떤데? 이웃에서 동료로, 동료에서 비즈니스 전문가로, 함께여서 더 재미있게 성장하며 나눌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다양한 마을의 제품을 보면 어떤 걸 쓸지도 너무너무 고민될걸? 여기서 끝나면 서운하겠지? 다양한 마을이 있는 만큼 우리 마을 기업도 굉장히 다양하다고. 우선 주민들과 교류하고 활동하며 어울릴 수 있는 공간부터 내 장기를 살려 소통하고 표현하는 시간도 있어. 예쁜 한복을 입고 한옥에서 체험도 하고 숙박도 즐기는 모든 게 우리 마을 사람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어낸 결과야. 멋진 풍경으로 힐링하며 마을에서만 즐길 수 있는 공간. 정말 좋지 않아? 직접 디자인해 만드는 특색 있는 굿즈와 장소에 어울리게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 의상도 추억을 남기기 좋지 않아? 중요한 건 더 다양한 마을이 있다는 거야. 나무를 가공해 만든 수제 장난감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재미있게 놀며 환경까지 생각하는 기업은 어때? 맛있는 빵도 만들고 즐거운 공연도 보며 마을 사람들과 소통하는 바로 여기는 마을 사람들이 자신의 손으로, 마을 사람들의 다정한 마음으로. 어때? 우리 마을 기업의 발걸음은 어떨 것 같아? 가벼운 한 걸음, 즐거운 발걸음. 그렇게 우린 전북 마을기업이야.